종이 인형이 하나 있더라고요.
야, 나 이거 안 봤어. 귀엽다.
재현 씨 앞에서 저렇게 사람이 팔랑거리는 모습을 보고도 사람이 정말 극악무도하네요.
정우가 이렇게 끝나는 걸 전혀 몰랐어요.
전혀 몰랐어요?
아, 근데 진짜 누나들이 보여줘서 지금 처음 봤어요.
정말.
가관이네요, 정말.
<laughs> 아니, 어, 아니, 어. 아니, 어. 이거 솔직히 편집이 그 정우가 진짜 힘이 약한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오히려 그래서 앞에 아마 섰었을 거거든요. 근데 진짜 아마 오히려 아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보니까 또 되게
긴가 긴가. 자, 오늘 지금 마크 씨가
하나, 둘, 셋.
어, 뭐야? 앞에서 제가 종이장 마냥 이렇게 휘날리던 게 거의 생각이 났던 것 같아요.
아니 아니야, 정우가 힘이 없지 않아.
아니야.
근데 그거만큼 사실 근데 재현이 형이 센 거지.
어, 재현이 형이
정우도 진짜 잘 당겼는데.
아니야, 나 나는 아, 그냥 종이장이던데 보니까.
김종이. 김종이.
자, 하나,
잠시만요. 그래서 이상한 소리 들린 것 같은데. 그래서 이 소리가
셋, 넷. 자, 바로 플랭크 십 초.
이렇게 제대로 하나, 아홉, 열. 어.
어.